당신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. 이곳에서는 누구나 메이커가 될 수 있습니다. 상상하는 모든 제품을 만들 수 있고 경남의 메이커 문화의 중심이 되는 여기는 메이커스페이스 전문랩 에스큐브입니다. 메이커스페이스 전문랩 에스큐브는 창업을 목표로 하는 예비 창업자 및 창업자를 위해 4차 산업혁명의 중심에서 첨단 기술을 활용해 누구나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환경과 인프라를 제공합니다. 경남테크노파크 과학기술진흥센터 1층에 위치한 에스큐브 로비층은 소통하며 창의력을 키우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오픈 카페 공간, 다양한 교육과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작업 복합 공간 맹글존, 소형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소형 3D 프린터와 토퍼를 갖춘 상상세움 1, 2, 그리고 최신식 편집 장비를 구비한 유튜브실 해봄터가 있어 일반인도 다양한 창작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본부 시험 생산동에서는 시제품 제작 등 전문 분야의 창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3D 프린터, 레이저 가공기, 에코솔벤트 프린트 등을 갖춘 전문 장비실 1, 사출 성형기를 갖춘 전문 장비실 2로 나뉘며 무엇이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자유창작 공간 작작해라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. 또한 슬라이딩 테이블 saw가 갖춰진 목공실은 나무를 활용한 다양한 목공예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우수한 아이템이 있어도 초기 개발 비용 부담과 투자 비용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예비 창업가 및 창업자들에게 창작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는 것. 그것이 에스큐브의 진정한 가치 실현입니다. 에스큐브의 교육 및 체험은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제조업의 메카, 경남 창원에 위치한 메이커스페이스 에스큐브는 4차 산업혁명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경남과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. 이제 스스로 브랜드가 되는 메이커의 도전, 에스큐브에서 실현됩니다.